사랑하는 여러분, 아, 제가 이번 주에 여러분 자주 못 뵀습니다. 어, 너무 분주한 중에 너무 죄송합니다. 어, 며칠 전에 예, 제 목양실 밖에서 어, 무슨 소리가 들려요. 목자님, 목자님 막 이렇게 소리, 아이가 부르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제가 나갔더니 예, 아주 어린 애들이, 예, 어린 아이들 둘이 서가지고 내가 문을 열으니까 어, 그러니까는 왜 그러니까 사탕 달라고, 사탕 주세요, 아탕 주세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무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너무 당당하게 저를 소리소리 불러가지고 목자님, 목자님 그랬더니 아탕 아탕 그래요. 아, 너무 진짜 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탕 줄게, 여기서 기다려. 그래서 제가 사탕을 가지고 나가서 이제 아이들에게 나눠주면서 아, 너무 은혜가 되고 우리 주님이 저러시겠구나. 맡겨놓은 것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당당하게 나를 불러가지고 사탕 달라고 그렇게 하는 게 너무 사랑스럽고요. 너무 제게 감동이 밀려왔어요. 여러분, 주님과 우리의 관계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다 모르고 살지만 그래서 우리의 필요한 것들을 당당하게 하나님 이거 해결해 달라고 땡깡, 땡깡도 놓고 간청도 하고 이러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스럽게 바라보실 것이고 그 목양실 밖에서 저를 불러가지고 사탕을 요구했던 저 아이들이 언젠가는 커서 목사님 드시라고 간식을 사가지고 올 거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라는 과정에서 주님께서 여러분을 깊이 이해하시고 사랑하시고 기다리시고 그런다는 것을 여러분이 오늘도 아주 온몸으로 느끼면서 주님 앞에 그렇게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히브리서의 말씀을 늘 생각해요. 은혜를 힘입고 자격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관계로 나가는 거라는 거. 자격으로 나갈 사람으로 따지면 아무도 주님 앞에 나갈 자격이 된 사람은 없어요. 근데 관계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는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라고 하는 거, 그 관계로 우리가 담대하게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어, 주님과 그렇게 더 친밀하게 주님을 부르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여러분이 주님과 손을 잡고 걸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